중학교 때 저희 학급 인원이 보통 한 70명이 좀 넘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그 학급에서 제가 제 그림을 제일 못 그렸을 것 같아요. 왜? 야, 이거 손으로 그렸냐 발로 그렸냐 하는 그림 있잖아요. 제 그림이 꼭 그랬습니다. 저희 이제 미술 시간에 주로 이제 뭐 반공 포스터, 무찌르자 공산당, 잊지 말자 6.25 뭐 이런 포스터를 그리거나 아니면 이제 연필을 가지고 손가락 자기 보면서 이제 데생하라고 하는 거, 이제 그런 걸 주로 미술 선생님이 시켰는데, 이제 다 끝나게 되면 이제 샘플로 선생님들이 한 서너 개 도화지를 이렇게 가지고 가서 칠판 턱에다가 놓고 쭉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구도가 좋고 이건 정말 묘사가 좋고 그러거든요. 근데 다른 친구들 거는 막 이렇게 보면서 아주 그냥 그 관점 자체가 멋있고 그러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그냥 손가락 5개밖에 안 보여가지고 무슨 대가라고 일필휘지로 이렇게 손가락 5개 그려놓으면은 이제 할 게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제 도화지도 이렇게 마지막에 걸어놓고, 아, 이거는 이렇게 좋고 이건 이렇게 좋고, 마지막 제 도화지는 가리키면서 절대로 그림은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제 그림이 미술 시간에 본보기였습니다. 근데 오늘 이 고린도전서 10장에서 바울이 본보기라는 말을 여러 번 합니다. 6절에서도 한 번 하고 오늘 읽었던 11절에서도 본보기라는 말을 하는데, 여기서 본보기라는 것은 제가 미술 시간에 그린 그림 같은 그런 본보기입니다. 이건 절대 따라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나쁜 거라는 겁니다. 이건 반면교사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일은 불행이 아니라 원망입니다. 불행이라는 사건이 아니고 그 사건을 대하는 내 자세, 태도, 원망. 불행이 아니라 원망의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출애굽 사건을 세례로 설명합니다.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고 구름 속에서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다 바다 가운데 지나며 다 구름 아래에 있고, 그러니까 홍해 바다를 건넜어요. 이것을 바다에서 받은 세례다 이렇게 얘기하고, 시내산 앞에 저들이 다다랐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구름 속으로 모세가 올라가서 산 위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습니다. 이것을 구름 속에서의 세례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신령한 음식을 먹었고 다 같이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그들이 다 광야에서 멸망했다는 거예요. 6절에도 이러한 일로 우리의 본보기가 되게 하려 하셨다. 본보기. 그리고 오늘 읽었던 11절에도 재차 그들에게 이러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 기록된 계시의 말씀이 그런 본보기라는 거예요. 근데 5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셨대요. 아니, 바다에서 세례를 베풀어 주셨고 구름 가운데서도 세례를 베풀어 주셨어요. 신령한 음식을 먹게 하셨고 신령한 음료를 마시게 하셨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친히 지켜주셨는데 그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 이유, 바울은 그 이유가 단 하나라는 거예요. 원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10절에 그가 말하기를 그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으니 너희는 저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엄청난 일들을 다 경험했어요. 애굽 땅에서 10가지 재앙으로 애굽 사람들은 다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살아나는 그 놀라운 것을 다 보았어요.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어요. 엄청난 사건들을 다 경험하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바울은 그 원인을 딱 하나, 원망에서 찾고 있습니다. 원망이 이렇게 큰 죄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20장에 보시면은요, 깊이 보셔야 되는데 모세가 하나님을 원망한 게 아닙니다. 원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망한 거예요.
그런데 그 원망이 하나님께까지로 다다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게 원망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 뒤에서 바로의 군대가 막 쫓아옵니다. 애굽 군대가, 말들과 병거, 마병과 군대가 이제 앞에는 홍해 바다이고 도가내는 쥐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할 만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애굽의 바로왕의 마음을 강팍해 한 것이 하나님이었다는 거죠. 아니, 10가지 재앙을 다 당하고 또 당할 게 뭡니까? 그런데 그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이 하나님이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 앞까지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경륜이 있는 거예요. 제가 지난 1월 1일 날 왜 곽 목사님 만나서 2시간 동안 6.25 얘기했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목사님 말씀 들어다 보니까 목사님 수령님 덕 많이 보셨네요. 그랬더니 그럼 그렇지. 내가 수령님 아니었으면 내가 그냥 시골에서 지게지고 계속 있었을 텐데 수령님 덕이 크지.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따지고 보면 오늘 이 땅에 교회가 이만큼 부흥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거기 김일성의 역할도 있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는데 이 드라마틱한 사건에 이 애굽의 바로도 한 몫을 감당한 겁니다. 홍해의 기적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잖아요. 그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광야로까지 이끌어내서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려고 하느냐 하면서 모세에게 막 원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따지고 보면 애굽에서 나온 게 그게 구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구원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의 아들이 되고 아들의 딸이 되고 이것이 진정한 구원인데, 자, 유월절에 이스라엘 집안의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다 발랐어요. 죽음의 신이 유월 넘어갔어요. 죽지는 않았죠. 그렇다고 해서 진정한 구원을 얻은 건 아닙니다. 자, 죽지 않았어요.
홍해를 건넜어요. 홍해에 빠져서 죽진 않았어요. 그러나 진정한 구원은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니까 그 기쁨과 감사 가운데 그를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것, 그 믿음의 단계로 들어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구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저들이 원망하다가 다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왜요? 이 원망 속엔 하나님께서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실 수 없고 이 원망 속에서는 내가 그분의 선한 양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만 생각하더라도요, 어떤 사람이 훌륭한 인격입니까? 사실 따지고 보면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두 마디만 제대로 해도요, 괜찮은 사람이잖아요. 감사한 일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원망엔 감사도 회개도 없습니다. 감사와 회개가 없으니까 끝이죠. 그래서 원망은 끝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그토록 사랑하셨던 것은 다윗의 고백 속에는 감사와 회개밖에 없습니다. 이 감사와 회개만 있으면 다 되는 건데 원망과 교만에는 회개와 감사가 없거든요. 회개와 감사가 없고 교만만 남아요. 근데 여러분, 흥미로운 거는요, 잘난 사람만 교만한 게 아니고요, 못난 사람도 교만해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넘게 노예 생활로 있었어요. 그럼 뭐 자랑할 게 없잖아요. 그런데 모세에게 대들잖아요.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훨씬 낫겠노라. 아주 교만하죠. 원망하잖아요. 원망이 한도 끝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매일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그 다음에 또 고기 없다고 또 원망해요. 또 하나님께서 고기 주시니까 또 정력에 좋은 부추 못 먹겠다고, 없다고 부추 달라고 또 원망합니다. 끝이 없는 거죠. 과거에 대한 은혜를 잊어버리면 원망하게 되고요. 미래에 대한 약속이 확실하지 않으니까 원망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이 흔들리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 이루실 구원을 보라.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잊혀졌어요. 미래에 대한 약속이 확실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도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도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원망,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원망하는 것 같고 이 사람 저 사람 때문에 원망하는 것 같지만 따지고 따지고 오르고 오르고 올라가면 그거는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겁니다. 사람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와 능력을 믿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쯤에 피할 길을 내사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과거에 대한 은혜가 확실해요. 미래에 대한 약속이 확실해요. 그럼 원망이 없죠. 그저 감사와 회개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과 진심으로 사랑하는 관계에 들어가고 그분은 나의 목자가 되고 나는 그를 신뢰하는 관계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을 향해서 권면하는 거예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과거와 미래를 가지런히 놓아야 되겠는데 과거와 미래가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가지런히 놓여지지 않고 있다는 그런 말씀인 줄로 압니다. 죄송합니다만 요즘 저희 집 딸아이가요, 대학 입시 때문에 학교 지원, 이제 학교를 지원하고 결과 받는 그런 이제 과정 중에 있는데, 그런데 자기가 제일 가고 싶었던 그 학교 두 군데가 있었는데 지원하는 그 과정에서 자기가 본의 아니게 조금 실수를 해가지고 일이 좀 이렇게 꼬이니까 좀 속상해서 엄마한테 답답한 이야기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딸아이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딸, 이제 아빠가 너의 출생의 비밀을 알려주겠다. 크크크 했습니다. 아빠가 미국에 유학을 두 번 했는데 첫 번째 유학을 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군대를 하고 다시 이제 유학을 나가는데 사실 첫 번째 유학했던 그 학교에 지원을 했다. 박사과정 지원한 것도 아니고 다른 석사과정을 또 지원했기 때문에 당연히 될 줄 알고 또 교수님한테 추천서도 잘 받았기 때문에 그냥 떡하니 믿고 서류를 냈는데 탈락했어요. 그러니까 급하게 생겼어요. 이제 학기제가 그렇게 되니까 이거 뭐 1년을 또 놀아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쿼터제로 하는 학교가 어디 있나 부랴부랴부랴 찾아서 서부에 있는 학교를 가게 됐습니다. 가게 됐더니 이 학교는 또 너무 가난한 학교예요. 근데 가난한 학교가 너무 은혜로웠던 게 뭐냐면 학교가 가난하니까요. 학생들을 직원으로 뽑아가지고 학교를 운영하는 거예요. 제가 두 번째 유학으로 갔던 해가 96년이거든요. IMF잖아요. 직원으로 있으면서 월급 받아가면서 그리고 공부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7년 동안 좋은 교회에서 좋은 목사님 밑에서 목사 안수 받고 목회 잘 배울 수 있었고, 그리고 중요한 건 너희 엄마 만났다. 6월 25일 날 잊지 말자 6.25, 상계하자 6.25. 그래서 네 오빠 낳고 너 낳고 그렇게 된 거다. 그랬더니요, 딸이 어떻게 답변이 왔냐면 묵묵부답이에요. <laughs> 딸 심정은 아빠 말 시키지 마. 나 가만 놔둬 속상해. 뭐 그런 얘기겠죠. 그래요, 여러분. 속상해요. 답답해요. 이스라엘 백성도 여러분 원망할 만하다니까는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이야기를 한번 곰곰이 따져보세요. 여기 틀린 이야기 하나라도 있는지. 틀린 이야기 하나도 없어요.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비밀한 섭리와 경륜이 있었단 말입니다. 감당할 시험 밖에는 당한 것이 없나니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지라. 내가 강해서가 아니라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의 슬픈 일은 불행이 아니라 원망입니다. 그저께요. 이제 금요일이죠. 여러분, 요즘은 방송만 틀면 한남동 장면 모든 방송이 이렇게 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이게 저기 계엄 우울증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잘 아시는 미국의 대통령 지미 카터 대통령의 장례식 실황을 여러 시간에 걸쳐서 제가 봤습니다. 남의 나라 이야기지만 방송국 채널 많은데 한 채널이라도 이 장례식 장면만 보내줘도 남의 나라 이야기지만 큰 공부 될 텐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쭉 지켜봤어요. 아무튼 마음이 조용해지더라고요. 지미 카터 대통령은 여러분 아시는 대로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해군 장교로 있었습니다. 2차 대전 참전하시고. 근데 1953년도인가 그 조지아 시골에 있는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 조지아 시골에 있는 아버지 땅콩 농장을 이제 건사하러 내려오게 됩니다. 이 그 지미 카터와 그 로슬린 카터 두 부부가 태어났던 그 같은 마을 고향은요, 이 플레인스라고 하는 도시는 도시인데요. 도시 전체 인구가 600명이에요. 600명. 그래도 시티라고 부르고 미국에선 여기 다 그 시장이 있습니다. 진정한 민주주의의 나라인데 아무튼 여기서 이제 대통령이 되는데요. 여러분, 재임 기간 동안의 카터 대통령의 평가는 정말 안 좋았습니다. 전문가들은 거의 평균 이하의 대통령이다 그렇게 평가를 했고, 어떤 전문가는 최악의 대통령이다 그렇게 평가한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45년이 지나서 최고의 전직 대통령이라 그러잖아요. 전직 대통령 중에서는 최고라고. 작은 동네인데요. Maranatha Baptist Church라는 침례교회, 한 50명도 채 안 되는 교인일 거예요. 그걸 평생 섬기셨는데, 여러분 원래 그 침례교회라는 전통은요 이렇습니다. 11시에 예배가 있잖아요. 그러면 10시에 모여서 성경 공부를 합니다. 장년들이. 이걸 선데이 스쿨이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처럼 교회 학교, 그게 선데이 스쿨이 아니고요. 10시에 모여서 장년들도 한 40분, 50분 이거 성경 공부를 합니다. 이게 선데이 스쿨이고 지미 카터가 그 교회의 Sunday school teacher인 거예요. 매주일 여기서 성경 공부를 하는 그 교회의 안수 집사님입니다. 참고로 여러분, 지미 카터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재임 기간 동안 4년 동안도 그 워싱턴 제1침례교회에서 Sunday school teacher를 했어요. 1년에 40주를. 그 바쁜 미국 대통령의 일정 중에서도 Sunday school teacher 매주. 이게 지미 카터의 마음이고 핵심입니다. 아무튼 장례식, 최고 수준의 예우를 하는 그 장례식 장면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쭉 봅니다. 고향으로 대통령 전용기 에어포스 원이 와서 성조기에 쌓인 이 관을 싣고 이제 앤드루스 공항에 도착합니다. 다시 운구차에 실려서 해군 박물관으로 워싱턴 DC에 있는 해군 장교였으니까 거기 들렸다가 그 다음에 국회의사당으로 가서 그 로툰다 홀에서 이제 관을 열어놓고 며칠 동안 조문객들이 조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게 되고, 장례식 당일날 10시에 워싱턴 DC에 있는 대성당에서 전현직 대통령, 부통령 다들 모여서 이제 장례식을 이제 마칩니다. 아마 그 방송으로 보셨던 분들도 여기까지 보셨을 텐데, 제가 정말 보고 싶었던 건 뭐냐면 그 맨 마지막에 이제 그가 평생을 섬겼던 이 마라나타 Baptist Church, 거기에서 드려지는 마지막 장례식 예배, 그 장면을 저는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행렬을 따라서 쭉 보면서 마지막까지 갔는데, 그 마지막 조그마한 교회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600명. 600명 사는 도시에 그것도 교회가 한 7개 있어요. 그 중에 한 교회예요. 조그마한 교회. 한 30, 40명 정도 다니는 그 교회에 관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담임 목사님이 흑인 목사님이신데 너무너무 은혜롭게 장례식 잘 집전하시더라고요. 그 조그마한 인원들이 모였으니까 다 이름을 알잖아요. 유족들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고 또 여기 카터 센터의 직원들 이름을 불러주고 여기 와서 도와주신 분들, 자원봉사자들 이야기해 주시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내가 당신 사랑한다고, 지미도 당신을 사랑할 거라고 그렇게 쭉 이야기를 해주는 그런 장면을 보았습니다. 대성당에서 워싱턴 DC에 있었던 대통령들이 참석했던 그런 장례식이 아니에요. 그 장면을 계속 따라가면서 조용히 보고 있는데 제 마음이 조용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루는 구원의 역사를 보라. 제가 무슨 그 TV 보는 동안에 무슨 공부한 것도 아니잖아요. 연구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본 것뿐인데, 그 다음에 어떤 방송을 보건 TV를 보던 뭐 한남동 장면이 나와도 마음이 조용해지는 거예요. 떠오르는 거는 두 가지 생각밖에 없어요. 하나는 감사고 하나는 회개고. 한국교회가 이 나라를 위해서 뭘 잘못했나? 얼마나 잘못한 게 있을까? 그 회개하는 마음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감사의 마음이 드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잠잠해 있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이성적인 비판, 감성적인 소요. 조용하면 알게 될 텐데 조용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이 보이질 않는 거예요. 이렇게 마지막 예배를 마치고 이제 관이 다시 운구돼서 한 해 전에 세상 떠난 그의 아내 로슬린 카터 옆자리에 이렇게 묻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음이 조용해지니까는요, 두 가지 생각밖에 안 들더라니까요. I'm sorry, thank you. 감사와 회개, 그것만 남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슬픈 것은 불행이 아니라 원망입니다. 원망은 우리에게서도 감사를 앗아가고 회개도 앗아가고 그래서 남는 거는 교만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당할 시험 밖에는 고로 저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많은 슬픈 일이 있지만 진정한 슬픔은 불행이 아니라 원망인 줄로 고백합니다. 원망에 감사가 없고 회개가 없으며 교만만이 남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여, 감당할 시험 밖에 주지 않으신다 하셨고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 하셨사오매 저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선줄로 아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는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새겨서 오늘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 역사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로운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